안녕하세요, 히수타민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여러분들이 몇 달 동안 요청하셨던 공부법 영상을 준비해 왔는데요. 대학 전공 공부를 어떻게 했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의 공부법을 자세하게 풀어볼 생각입니다. 제가 이렇게 얼굴을 드러내놓고 카메라를 보면서 말하는 게 거의 처음이어서 좀 많이 어색할 수 있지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우선 저는 전적대를 삼 학년 일 학기까지 다니다가 피트 시험을 치르고 약대에 입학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의 전적대 성적부터 지금 약대 성적까지 먼저 보여드린 다음에 제가 어떻게 공부를 해왔었는지 저의 일정이나 암기법을 포함해서 공부 방법들을 좀 세세하게 나눠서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 저의 시험기간 생활 패턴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약대 입학이 피트 시험을 통해서만 가능했었기 때문에 전적대를 삼 학년 일 학기까지 다니다가 일 년 정도 휴학을 하고 독학을 해서 합격한 케이스인데요. 약대 입학할 때 피트 시험 점수뿐만 아니라 토익 시험 점수, 전적대 학점, 그리고 자소서, 면접까지 되게 준비해야 될 것이 많아가지고 약대 입학을 결심한 뒤부터는 학점 관리에도 신경을 많이 썼었어요. 그래서 제 전적대 학점은 요렇게입니다. 사 점 오 만점에 사 점 이이었고 학년 석차는 일 등이었습니다. 이때도 과탑을 했었죠. 그리고 현재 편입 후에 고려대학교 오 학년 이 학기를 다니고 있는데요. 저의 삼 학년 때부터 오 학년 일 학기 때까지의 성적은 이렇게입니다. 삼 학년 일 학기 때는 사 점 일구, 삼 학년 이 학기 때는 사 점 이사, 사 학년 일 학기 때는 사 점 삼팔, 사 학년 이 학기 때는 사 점 사오, 그리고 오 학년 일 학기 때 드디어 사 점 오를 맞았습니다. 아무래도 방대한 양을 암기하는 데 익숙해지면서 성적이 차근차근 올랐던 것 같아요. 그럼 제가 평소에 공부를 어떻게 했는지 차근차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시험이 전공만 여덟 개에서 열 개였던 만큼 시험 기간이 일주일 정도로 좀 긴 편이었는데요. 저는 시험 시작일 기준 삼 주 전부터는 무조건 시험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동기들과 함께하는 전공 스터디는 암기량이 매우 많거나 아니면 내용이 어려운 과목 두 가지를 골라서 개강하고 이 주 이내로 전공 스터디를 시작했고, 중간고사 치르고 나서도 중간고사 끝나고 이 주 내로 다시 전공 스터디를 이어나갔습니다. 그러다가 시험 시작일 기준 이 주 전부터는 동기들이랑 상의를 해서 스터디할 과목을 세 개 정도 추가로 정하고 범위를 크게 크게 네 번 정도로 나눠서 시험 며칠 전까지 한 바퀴를 돌렸어요.
아무래도 시험 바로 전 수업까지 교수님들이 보통 진도를 나가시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럼 추가된 과목들의 일 회독이 너무 늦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다른 친구들이랑 좀 다르게 그 과목 스터디를 시작하기 전에 이미 과목의 반절 이상 봐놓은 상태에서 스터디를 시작했었습니다. 그럼 스터디 기준으로 어떻게 공부했었는지 좀 크게 크게 말씀드릴게요. 우선 제일 중요한 거는 수업을 듣는 태도입니다. 저는 예습을 한 과목은 아무것도 없지만 수업 시간만큼은 진짜 그 누구보다 집중해서 충실하게 들었었어요. 필기도 매우 매우 많이 하는 편이어서 교수님 말씀은 웬만하면 다 받아 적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 동기들은 모두 알 텐데 저는 모든 수업을 가장 맨 앞자리에 앉아서 수업을 들었었고, 수업 중간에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은 큐 표시를 해놓고 쉬는 시간이나 수업이 끝난 직후에 앞으로 나가서 교수님께 직접 질문을 드리고 꼭 이해를 하고 넘어갔습니다. 만약 다음 수업 때문에 질문을 하기가 조금 어려운 상황이라면 교수님 방으로 나중에 찾아가서 질문을 드렸습니다. 그래도 수업 밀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중간중간 놓치는 부분들이 있었는데요. 저는 수업 들을 때 Notability를 이용해서 모든 내용들을 다 녹음을 했었고, 수업 듣는 도중에 놓친 부분이나 다시 들어야 될 부분은 어디부터 어디까지인지 표시를 해놓고 re라고 표시를 해서 일 회독 할 때 전부 다 다시 들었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양이 많아서 스터디를 일찍 시작하는 과목 기준으로 먼저 말씀드릴게요. 저는 학교 다닐 때 공부만 한 게 아니라 학부 연구생, 동아리, 학생회, 과외, 대외활동 등등 많은 활동들을 병행을 했어야 됐어요. 그래서 이 과목들은 수업 들은 당일날부터 복습을 시작하려고 했습니다. 일 회독 복습은 어떻게 했냐면 피피티에 있는 내용이랑 저의 필기들을 모두 다 빠짐없이 읽었고, 그리고 놓쳤던 부분들은 녹음을 다시 들어줬습니다. 그리고 임상약료학 같이 정말 내용 흐름이 중요하고 암기할 양이 많은 과목만 워드를 이용해서 표 형식으로 전체 내용을 정리했어요. 임상약료학이라는 과목이 일부터 삼까지 있는데 사실 이 과목 말고는 전체 정리본을 만든 과목은 없었어요. 개인적으로 정리본 만드는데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린다고 생각을 해서 비효율적이라고 판단을 했었고, 내용이 많더라도 피피티랑 제 필기로 회독을 진행했었습니다. 물론 약물학이나 생약학처럼 암기 백 퍼센트인 과목들은 표를 이용해서 암기할 부분들만 따로 정리를 했었어요. 그리고 분석학이나 약동학 같이 화학 베이스에 좀 내용이 어려운 과목들은 녹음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다시 들었습니다.
수업을 한 번 더 들은 셈이죠. 그리고 여기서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목차 정리법입니다. 이건 모든 과목 전부 다 만들었습니다. 제가 피피티 위주로 공부를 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사실 피피티를 보면서 공부하다 보면 나무만 보고 숲을 못 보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막상 공부를 했는데 그래서 이 내용이 어느 챕터 어느 부분에 속하는 거지? 어떤 약물을 공부했고 작용 기전도 외웠어. 근데 그럼 이 약물은 어떤 환자한테 쓰이는 거지? 어떤 질병군에 쓰이는 거지? 이게 내용이 적으면 괜찮은데 내용이 너무 많으니까 헷갈리기도 하고 제목 같은 경우에는 피피티 위에 조그맣게 써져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모든 단원 전부 대단원, 소단원별로 목차를 정리했습니다. 예시로는 이렇게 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스터디 진행 방식이 친한 동기들 여섯 명이서 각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에서 문제를 두세 개 정도 만들어 오고 해설지도 같이 만들어 와서 문제를 함께 풀고 이후에 질의응답을 하는 방식이었거든요. 그래서 일 회독 때 공부를 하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파트에서 두세 문제 정도 문제를 만들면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일 회독은 정독과 이해에 초점을 맞춰서 진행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회독. 이 회독은 스터디 당일에 진행했습니다. 스터디가 보통 밤 늦게 진행되는 경우가 많았어서 학교 가기 전이나 점심시간, 그리고 학교가 끝난 뒤를 이용해서 스터디 범위를 공부를 했어요. 근데 이때는 범위 정독보다는 쓱쓱 넘기면서 전체 내용을 머릿속에 한번 넣어주고 친구들이 낼 것 같은 부분이나 꼭 외워야 하는 약물, 즉 중요한 내용 위주로 보면서 그 부분을 암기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암기를 하는 과정이 좀 필요해요. 그렇게 해서 스터디 문제를 풀 수 있게끔 공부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스터디 때는 문제를 풀고 친구들이 낸 문제와 해설지를 보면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은 서로 질의응답을 하면서 답을 찾아내고, 그래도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은 교수님께 다음 수업 시간에 찾아가서 질문을 하면서 해결을 했습니다. 스터디 진행 방식에 대해서 좀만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저희 스터디원들은 모두 바쁜 사람이었어서 스터디는 전부 다 줌으로 진행했었고, 문제지, 해설지는 여러 명이 동시에 수정 작업을 할 수 있는 구글 독스 같은 거를 이용했었어요.
그렇게 해서 스터디 전날 밤 열두 시까지 문제와 해설지를 모두 완성시키도록 스터디를 운영했었고요. 처음에는 다 같이 만나서 문제를 풀었었는데 이게 아무래도 통학하는 친구도 있고 과외가 있는 친구들도 있다 보니까 스터디 시간이 점점 늦어져서 스터디가 오후 열 시다 라고 하면은 그 전까지 각자 문제를 풀고 오후 열 시에 만나서 구글 독스에 댓글을 남기면서 질의응답을 하는 방식으로 해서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지 않게끔 효율적으로 운영을 했었던 것 같아요. 보통 제가 스터디의 리더 역할을 맡았어서 질의응답 후에는 꼭 푸른 문제지를 카톡방에 제출하도록 재촉을 했고, 그런 경우는 거의 없었지만 만약에 스터디를 불참하게 되면은 전날 자정까지 문제지랑 해설지는 모두 업로드를 해서 다른 스터디원들에게 피해가 안 가게끔 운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며칠까지는 꼭 제출하겠다라는 확답을 받아서 카톡방에 올리는 방식으로 스터디를 진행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스터디를 진행하면서 학교 생활을 하다 보면은 정말 힘들긴 한데요. 보통 시험기간 이 주 전부터는 대외 활동이나 동아리 같은 게 쉬기 때문에 좀 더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참고로 저는 시험 삼 주 전부터는 본가에도 안 가고 주말은 모두 통으로 공부에 쏟았습니다. 시험기간 삼 주 전부터 제가 본격 시험 공부 모드에 드-, 돌입을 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그 말은 즉슨 스터디를 하지 않은 과목들을 조금씩 공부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각 과목들을 조금씩 배분해서 자투리 시간에 모두 넣고 주말 이틀 통으로 스터디하지 않았던 과목들을 공부했어요. 그래서 저는 같이 스터디했던 스터디원들과는 조금 다르게 시험 이 주 전에 그 스터디가 시작되었을 때 저는 이미 그 해당 범위 일 회독은 되어 있는 상태였고 문제를 만들면서 해당 범위 이 회독을 하고 스터디 당일에 중요한 부분들을 암기하면서 삼 회독을 하고 스터디 문제를 풀고 리뷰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과목들을 하루하루 배분을 잘 해서 시험 치르는 기간이 되기 전까지 보통은 오 회독, 못해도 사 회독이 되게끔 했어요. 주말을 잘 활용하는 게 중요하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스터디 이후에도 회독을 혼자 진행을 하잖아요. 그때 저는 백지 복습법을 이용했습니다. 백지 복습은 어렵지 않은데 할 때는 정말 귀찮고 괴로운 방법이에요. 전체 정리본을 만들어 놓은 과목 같은 경우에는 워드에 빈칸을 뚫어서 피디에프로 만들어서 아이패드 굿노트에 옮긴 다음에 그거를 빈칸을 채워나가는 방식으로 백지 복습을 진행했습니다.
임상약료학 같은 경우에는 중간고사, 기말고사 각 범위마다 정리본이 아마 한 백 페이지 정도 나왔던 것 같은데 빈칸이 모르는 게 없을 정도로 백지 복습을 계속하고 피피티를 읽고 이거를 계속 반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리본이 없더라도 한 개념을 써놓고 제가 아는 것을 모조리 다 꺼내는 방식으로 백지 복습을 했었어요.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고혈압 약물이라는 큰 카테고리를 떠올렸을 때 그 하위 카테고리가 어떻게 나누어지고 어떤 약물이 있고 주의사항, 부작용, 어떤 환자군에게 추천이 되는지 그냥 아는 대로 다 쓰는 거예요. 그리고 단순 암기 장렬인 약물학이나 생약학 같은 경우에는 퀴즐렛이라는 걸 이용했는데요. 퀴즐렛은 카드 형식으로 앞면, 뒷면이 나오고 테스트까지 진행할 수가 있어서 암기하는데 제가 완전 강추드리는 사이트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 혼자 백지 복습을 하면서 잘 외웠는지 테스트를 계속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회독을 진행하면서 아, 이거는 꼭 외워야겠다 하는 것들은 따로 파일을 만들어서 워드에 간단간단하게 정리를 했어요. 그리고 저는 제 성적이 시험 치기 직전에 비로소 완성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시험 기간에 일정을 잘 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는 보통 시험 기간에 주말에 낀 경우가 굉장히 많았는데요. 만약에 목, 금, 월, 화, 수가 시험 기간이다 라고 하면은 월요일까지는 본래 일정대로 공부를 하다가 화요일은 금요일 시험 과목 공부, 수요일은 목요일 시험 과목만 공부를 하고 금, 토일은 각각 금요일은 수요일, 그리고 토요일은 화요일, 그리고 일요일은 월요일 거 공부를 했습니다. 이게 멀어지면서 가까워지는 순으로 공부를 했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저는 다음날 시험이 실험 과목처럼 엄청 어렵지 않은 과목이라고 해도 시험 전날에는 무조건 다음날 거 공부만 했어요. 그리고 시험 전날은 각 과목의 모든 피피티를 정독을 하면서 일 회독을 합니다. 이때 일 회독 하면서는 세세한 내용까지 모두 외워주고 이건 사소하지만 꼭 외워야 한다 싶은 것들도 파일에 추가해줍니다. 그렇게 일 회독을 끝내면 보통 시험 치기 두세 시간 전이 되는데요. 저는 이때 꼭 외워줘야 되는 파일들을 봐주고 피피티를 슥슥 넘기면서 전 범위를 다시 빠르게 전부 다 봐줍니다. 이렇게 시험 직전에 보는 파일이 시험 직전에 만들어지는 편이라서 저는 따로 인쇄는 하지 않고 보통 아이패드를 활용해서 봐줍니다. 즉, 저는 거의 노트북이랑 아이패드를 이용해서 공부하는 타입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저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퀴즐렛을 굉장히 굉장히 애용했었는데요. 퀴즐렛은 좋은 게 컴퓨터, 아이패드, 핸드폰 모두 다 연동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핸드폰을 들고 다니면서 도서관에서 집 갈 때나 이동할 때 틈틈이 핸드폰을 보면서 암기를 했습니다. 물론 제가 워드로 정리했던 파일을 핸드폰으로 옮겨서 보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꼭 앉아서만 하는 백지 복습이 아니라 걸어다니면서 머릿속으로 백지 복습을 하기도 했었어요. 한 주제를 떠올리고 거기에 속하는 다섯 가지는 뭐가 있었지? 머릿속으로 답을 떠올려 보고 답이 나지 않는 거는 메모장에 적어놨다가 도서관에 가서 그 부분을 다시 한번 공부해줬습니다. 그리고 암기법 만드는 거 같은 경우에는 암기법은 그냥 무지성으로 오 초 만에 바로바로 만들었어요. 암기법에 많은 시간을 쓰는 것도 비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약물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앞글자만 따서 바로바로 스토리 만들어서 그냥 되는 대로 빠르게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거는 진짜 간단한 예시인데 알약 중에 가리온정이라는 알약이 있어요. 거기에 엠케이엘이라고 써져 있는데 보통은 약물의 상품명이랑 관련이 있거든요. 근데 가리온정 같은 경우에는 엠케이엘이 전혀 약물과 상관이 없잖아요. 이런 거는 그냥 무지성으로 바로바로 래퍼 가리온의 영어 이름은 미카엘이다. 이런 식으로 바로 연상되는 걸 이용해서 빠르게 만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중요한 게 어떤 카테고리가 있으면 그 밑에 소분류가 여러 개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몇 개인지 그런 것들은 꼭 외워줬습니다. 뭐 다섯 개인지 여덟 개인지 열한 개인지 이런 거를 먼저 외우고 하나하나 백지 복습하면서 채워나갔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혈압 약물을 외우려면은 고혈압 약물에 작용하는 약물들이 여러 가지 기전으로 있고 그게 여섯 개로 나뉘는데 그 여섯 개 아래에 뭐뭐가 속하는지 외우려면은 일단 이 위에가 여섯 개라는 걸 외워야 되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중요하게 암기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공부할 때 도움이 되는 어플들을 소개해드리면 우선 퀴즐렛 어플이 있겠고요. 그리고 포레스트 어플이라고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어플이 있는데 포레스트는 독강을 듣거나 아니면은 핸드폰 때문에 공부에 집중이 잘 안 될 때 매우 추천드리는 어플입니다. 쉽게 말하면은 핸드폰을 잠그는 어플인데요. 이게 나무 심는 어플인데 공부에 집중한 시간만큼 진짜 진짜 귀여운 나무들을 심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중간에 핸드폰을 보게 되면 나무가 썩게 됩니다.
그리고 친구랑 같이 심으면은 친구가 가지고 있는 나무를 제 숲에 심을 수도 있고, 한 명이라도 폰을 보게 되면은 모든 사람의 나무가 썩어버리기 때문에 좀 더 책임감을 가지고 핸드폰을 안 볼 수 있는 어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타임랩스 찍는 것도 공부할 때 핸드폰 안 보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저는 학교 다니면서 공부할 때 아이패드에 다이어리를 다운받아서 먼슬리, 위클리 플래너를 활용했어요. 크게 크게 먼슬리로 계획을 세우고 매주 일요일마다 그 한 주의 계획들을 쫙 짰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가용 시간을 최대한 많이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과하지 않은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저는 밥 먹는 시간에도 그리고 유산소를 하는 시간에도 틈틈이 피피티를 읽었습니다. 그렇게 평소에는 먼슬리, 위클리 플래너를 이용을 하다가 시험을 치르는 기간이 되면은 포스트잇을 이용했어요. 시험 전날에는 다음날 과목들을 일 회독을 해야 되잖아요. 그때 빠트린 게 있으면 안 되니까 그날 봐야 하는 전체 피피티나 부교재의 전범위를 눈에 잘 띄는 포스트잇에 적어서 공부하는 책상 위에 붙여놓고 하나씩 다 읽을 때마다 이렇게 체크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생활 패턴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우선 말씀드릴 거는 제가 체력이 남들보다 좀 좋은 편이에요. 저의 시험 기간을 지켜본 동기들은 희수 너는 체력이 왜 이렇게 좋아? 어떻게 그렇게 오랫동안 앉아있어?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 브이로그를 보시는 분들이 제 체력이 되게 좋은 것 같다, 비법이 뭐냐 이런 질문들을 되게 되게 많이 주셨는데, 저의 체력 비법은 오로지 운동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아무리 바빠도 일주일에 세 번 이상은 웨이트랑 유산소를 했었고, 심지어 시험 치르는 기간 중에도 하루는 꼭 운동을 하러 갔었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영양제도 꾸준히 챙겨 먹고 있긴 한데 이거는 다른 영상에서 자세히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면 패턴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학교 다닐 때 두 시쯤 자서 여덟 시쯤 일어났던 것 같아요. 뭐 앞뒤로 유동성이 있긴 했지만 여섯 시간 정도는 충분히 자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험기간 일주일 전부터는 자는 시간을 좀 앞당겨서 아침 일곱 시까지 도서관에 착석할 수 있도록 했었고요. 시험 치르는 기간 도중에는 보통 밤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집에 들어가서 두 시에서 네 시 사이에 도서관에 다시 컴백했습니다.
시험 기간에도 최대한 많이 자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다음날 시험이 두 과목일 때는 그 두 과목을 일 회독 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기 때문에 잠을 좀 못 잘 때가 있었어요. 평소 시험기간 생활 같은 경우에는 이전 브이로그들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 공부 장소. 공부 장소 같은 경우에는 워드 정리나 과제 같은 거는 카페에서 하기도 했었고, 과외 때문에 도중에 집에 갔었다가 끝나고 오후 열 시, 열한 시 이렇게 좀 애매한 시간이 됐었을 때는 집에서 공부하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보통 그 이외에는 모두 도서관에 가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칸막이 있는 건 답답해하는 성격이어서 오픈형 책상에서 공부를 했었고, 보통 맨날 가는 자리만 똑같이 앉았었어요. 아, 그리고 과외 같은 경우에는 저는 전부 다 온라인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시험 기간 일 주, 이 주 전에는 좀 과외 요일을 주말로 옮겨서 주말 하루 날 잡고 보충을 전부 진행을 했었고, 시험 치르는 기간 일주일 정도는 과외를 빼고 시험 끝난 직후에 보충을 했었습니다. 아, 그리고 공부에 집중 안 될 때는 어떻게 했었냐라는 질문들도 제가 받았었는데, 어, 공부에 집중이 잘 안 될 때는 저는 보통 운동을 갔습니다. 아니면은 운동 가기 좀 애매한 시간이다 하면은 밤에 러닝을 뛰거나 아니면 산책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중간중간 공부하다가 당 떨어질 때는 제로 음료나 아니면은 프로틴 바, 프로틴 과자 이런 것들을 조금씩 먹었습니다. 그리고 슬럼프가 왔을 때는 없었냐라는 질문도 받았었는데, 제가 작년 이 학기 기말쯤에 어, 슬럼프가 되게 좀 세게 왔었어요. 약간 인생의 무의미함? 이런 거를 조금 겪었던 시기였어서 그런지 그때는 조금 공부하기가 힘들었었는데, 저는 감정적으로 힘들 때 이 문장을 꼭 항상 생각을 해요. 감정은 사라지고 결과만 남는다. 사실 돌이켜서 생각해보면 어, 감정적으로 많이 힘들어서 놓쳤던 시간들이 분명히 있었는데, 나중에 지나고 그런 감정적으로 힘든 게 전혀 없어진 상태에서 돌이켜보니까 그 감정에 휩싸여서 낭비했던 시간들이 저한테는 너무 큰 후회로 남더라고요. 그래서 힘들더라도 먼 훗날 돌아봤을 때 그런 똑같은 후회는 하고 싶지 않아서 그 문장을 항상 되뇌이는 편입니다.
그리고 공부는 관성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집중이 안 된다고 이곳저곳 돌아다니는 것보다는 운동하고 러닝하고 산책하고 그 다음에 다시 자리로 와서 계속 앉아있다 보면은 공부에 집중이 다시 잘 되더라고요. 저는 그런 식으로 공부하기 싫을 때 극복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운동이라는 돌파구를 만들고 공부가 잘 안 될 때 운동이라는 짧은 리프레시를 가지고 다시 자리로 돌아와서 집중을 하려고 노력을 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리프레시를 만들어서 공부가 안 될 때는 짧게 어떤 거를 즐기고 다시 돌아오겠다, 이렇게 본인만의 약속을 하시고 다시 공부에 집중해 보려고 노력하고 이런 식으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지금까지 저의 공부 방법들을 좀 풀어봤는데요. 과목마다 공부 방법들이 조금씩 다르니까 아, 히수타민 씨는 저렇게 공부를 했었구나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본인 학과랑 전공에 맞춰서 조금씩 수정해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라도 추가적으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디엠 주시거나 아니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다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